저는 59살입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벌써 10년이 지났습니다. 그 뒤로는 오로지 아이들 뒷바라지와 학교에서의 마지막 교직 생활에 모든 걸 쏟아부으며 살아왔죠. 퇴직한 지금은 혼자 부산 바닷가 작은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아침이면 간단히 밥을 챙겨 먹고 집안일을 마친 뒤에는 TV를 보다가 밤이 되면 혼자 불 꺼진 방에 누워 지루하게 하루를 마감합니다. 몸은 점점 굳고 마음은 더 굳어져서 웃을 일도 설렐 일도 없는 나날이 이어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정숙 씨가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수정 씨, 요즘 허리 때문에 힘들어 보이던데 요가 한번 해보지 그래요. 우리 동네에 재활 요가 센터가 새로 생겼는데 거기 강사 선생님이 아주 잘한다더라고. 처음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휴, 내가 무슨 요가야. 몸도 무겁고 괜히 민폐만 될 텐데. 그러자 정숙 씨가 웃으며 말했죠. 아니에요. 관광객도 많이 오는데 비용도 저렴하고 한국 사람들도 많이 다닌대요. 나도 다녀봤는데 정말 괜찮아. 며칠을 망설이다가 결국 찾아갔습니다. 부산 해안도로 끝자락에 있는 작은 건물. 겉보기에는 그저 평범한 동네 센터 같았지만 유리문 너머로 보이는 조용한 분위기에 이상하게 마음이 끌렸습니다. 입구 앞에서 잠시 발걸음을 멈추다 다시금 욱신거리는 허리를 붙잡고 용기를 내어 안으로 들어갔죠. 안쪽에서는 젊은 여직원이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처음 오셨죠? 어디가 불편하세요? 허리랑 어깨가 자주 아파요. 나이 탓인가 봐요. 그러자 직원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러면 민호 강사님 수업을 들어보세요. 특히 허리 교정이랑 재활 쪽으로 유명하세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젊은 강사가 제 인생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을 줄은요. 좁은 복도를 따라 걸어가면서도 긴장감이 몰려왔습니다. 저는 평생 남자와 함께 요가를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남편과 함께 있을 때조차 이런 스킨십이라는 건 거의 없었죠. 낯선 남자에게 몸을 맡긴다는 게 왠지 낯설고 두려웠습니다. 드디어 스튜디오 문이 열리고 그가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민호라고 합니다. 그는 키가 크고 어깨가 곧게 펴진 전직 무용수 같은 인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얼굴은 부드럽고 따뜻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고 목소리 또한 낮고 차분했습니다. 처음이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천천히 몸이 허락하는 만큼만 해보시면 됩니다. 그 순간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정말 제 상태를 걱정해주는 듯한 따뜻한 눈빛이 전해졌습니다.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매트 위에 앉아있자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10년 넘게 남자 앞에서 이렇게 몸을 드러낸 적이 없다는 사실이 새삼스럽게 다가왔거든요. 자, 천천히 호흡하세요. 민호 강사가 제 뒤에 다가와 자세를 교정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깨를 가볍게 눌러주고 등을 곧게 펴주더군요. 우와, 정말 많이 뭉치셨어요. 많이 힘드셨겠어요. 그의 손길이 제 등을 따라 내려오며 허리선까지 닿는 순간 이상하게 몸이 움찔했습니다. 그저 교정일 뿐인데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괜찮으세요? 무리되면 말씀하세요. 저는 애써 웃으며 대답했죠. 네, 괜찮아요. 오히려 시원하네요. 하지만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길이 등과 허리를 따라 내려올 때마다 오래 잊고 있던 감각이 다시금 깨어나는 걸 느꼈습니다. 숨소리가 조금씩 거칠어지는 걸 들키지 않으려 애썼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수업이 끝날 무렵 그는 제 어깨 위에 손을 잠시 올리며 말했습니다. 오늘 처음인데 잘하셨어요. 다음에도 오시면 조금씩 더 나아지실 겁니다. 그 손길은 단순한 스승의 격려 같았지만 제겐 달랐습니다. 그 순간 제 몸은 이미 오래전 잃었던 온기를 기억해내고 있었으니까요. 일주일이 그렇게 길 줄 몰랐습니다. 요가 수업을 기다리는 제 마음은 마치 20살 시절 첫사랑을 기다리던 소녀 같았어요. 평생 교직에 몸담으며 아이들과만 부대끼던 제게 누군가를 보고 싶다는 마음이 다시 생기리라곤 상상도 못했죠. 드디어 약속한 날이 오자 수업 시작 몇 시간 전부터 집안을 서성였습니다. 평소 같으면 대충 트레이닝복을 챙겨 입었을 텐데 괜히 거울 앞에 서서 머리를 정돈하고 깨끗한 운동복을 꺼내 입었죠. 스스로도 우습다 싶었지만 마음은 이미 설레고 있었습니다. 센터에 도착하니 접수 직원이 반갑게 인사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지난번에 오셨던 분이시죠? 민호 선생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그 말에 또다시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니. 복도를 걸어가는 제 발걸음은 점점 빨라지고 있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맞이했습니다. 오셨군요. 지난번 이후로 몸은 좀 어떠셨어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대답했지만 제 얼굴이 달아오르는 걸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날의 수업은 지난번과는 뭔가 달랐습니다. 민호의 손길은 더 부드러웠고 동작 교정은 더 세심했습니다. 특히 허리와 골반 라인을 교정할 때는 유난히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제 몸을 감싸 안았습니다.
그 순간 제 숨소리는 저도 모르게 거칠어졌고 심장은 두 배로 빨리 뛰고 있었습니다. 괜찮으세요? 힘드시진 않죠? 그의 물음에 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겨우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좋아요. 오히려 시원해요. 제 목소리는 너무 솔직해서 그가 제 마음까지 알아챈 건 아닐까 두려웠습니다. 잠시 우리 둘 사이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는 제 등을 지그시 누른 채 손을 떼지 않았고 저는 온몸이 그 뜨거운 온기를 기억하느라 떨고 있었습니다. 몇 초가 흘렀을까요? 그는 다시 손길을 움직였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대담했습니다. 손이 허리 아래쪽 거의 엉덩이 윗부분에 머물렀을 때 저는 온몸이 불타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입술을 꽉 깨물었지만 결국 작은 신음 같은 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그 순간 그는 멈추더니 조용히 물었습니다. 아프세요? 아니에요. 정말 좋아요. 그렇게 말하는 제 목소리는 떨렸고 그 떨림 속에 숨길 수 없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수업이 끝나갈 무렵 민호는 제 눈을 보며 말했습니다. 다음에는 전신교정 수업을 해보시는 게 어때요? 지금보다 훨씬 효과가 좋을 거예요. 전신교정이라는 말에 제 가슴은 또다시 요동쳤습니다. 그것이 단순한 운동을 넘어선 의미처럼 느껴졌거든요. 생각해 볼게요. 라고 대답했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결정이 내려져 있었습니다. 저는 분명히 다시 올 것이고 그 전신교정을 받아볼 겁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쇼윈도에 비친 제 얼굴을 보며 놀랐습니다. 붉어진 볼, 빛이 도는 눈동자, 그리고 미묘하게 달라진 표정. 오랜만에 여자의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에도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손길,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 바로 옆에서 느껴지던 호흡. 59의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다음 주는 정말 길게 느껴졌습니다. 요가 센터에 가는 날이 다가올수록 제 가슴은 마치 청소년처럼 두근거렸습니다. 단순히 몸을 풀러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만나러 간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설렘이 폭발했죠. 드디어 약속한 날 저는 평소보다 더 꼼꼼하게 몸을 씻었습니다. 머리카락에 향기 나는 샴푸를 쓰고 새 운동복을 꺼내 입고 거울 앞에 서서 오래도록 제 얼굴을 들여다봤습니다. 10년 넘게 잊고 있던 여자라는 제 모습을 다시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센터에 도착하자 직원이 말했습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특별한 공간을 준비해 두셨어요. 특별한 공간이라는 말에 심장이 더 빨리 뛰었습니다. 안내받아 들어간 방은 평소보다 훨씬 넓었고 조명은 은은하게 낮춰져 있었습니다. 커튼까지 드리워져 있어 마치 세상과 단절된 듯한 공간이었죠. 잠시 후 노크 소리가 났고 문이 열리자 민호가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전신 교정을 해드릴 거예요.
긴장하지 마세요. 그가 다정하게 웃으며 말했지만 저는 이미 긴장으로 온몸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먼저 어깨를 풀어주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곧 손길은 등에 오일을 바르듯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어깨에서 등, 허리, 그리고 엉덩이 윗부분까지. 손길이 닿는 곳마다 제 몸은 전율했습니다. 괜찮으세요? 무리되진 않죠? 네, 괜찮아요. 하지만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호흡은 점점 거칠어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길은 점점 대담해졌습니다. 옆구리 쪽으로 와서는 거의 가슴 옆까지 스치듯 닿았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작은 신음을 흘리고 말았죠. 그는 잠시 멈춰서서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처음이시죠? 이런 교정은. 저는 고개를 끄덕였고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천천히 해드릴게요. 아프면 꼭 말씀하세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묘하게 의미심장했습니다. 이윽고 그는 다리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발목에서 종아리, 무릎 뒤쪽을 지나 허벅지 안쪽까지 손길이 스며들었습니다. 허벅지 안쪽을 누를 때마다 저는 숨을 죽이며 몸을 떨었습니다. 거의 그곳 가까이까지 닿을 듯 말 듯한 순간 심장은 터질 듯 뛰고 있었습니다. 이제 몸을 뒤집어 주세요. 그의 말에 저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앞으로 눕는다는 건 내밀고 싶지 않았던 곳까지 드러난다는 뜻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습니다. 저는 천천히 몸을 돌려 수건 하나로 가슴만 가리고 누웠습니다. 민호는 제 얼굴을 바라보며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많이 부끄러우시죠? 저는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네. 그러자 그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죠. 괜찮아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하게 해드릴게요. 그의 손길은 목선에서 시작해 어깨와 팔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건 위로 스치듯 제 가슴 가까이까지 닿았습니다. 저는 눈을 꼭 감았지만 입술 사이로 억누르지 못한 작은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흐. 그는 마치 그 소리에 반응하듯 더 천천히 더 오래 제 몸 위에 머물렀습니다. 마지막에는 배 위에 손을 올리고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듯 움직였습니다. 점점 손길이 아래로 내려와 아랫배 바로 위까지 닿았을 때 저는 숨을 제대로 쉬지 못했습니다. 온몸이 불타오르고 있었고 마음은 이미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제 얼굴을 가까이 들여다보며 말했습니다. 많이 뜨거우시네요. 원하시나요? 저는 부끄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손길이 멈추었다 다시 더 깊숙이 내려왔고 저는 오랫동안 잊었던 감각 속에 몸을 떨었습니다.
며칠 동안 저는 온몸이 붉게 달아오른 듯 살아 있었습니다. 밤마다 눈을 감으면 민호의 목소리, 손길, 가까워졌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날의 뜨거운 감각은 제 몸 구석구석에 남아 있었고 일상 속에서도 그 여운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몰려왔습니다. 이게 과연 옳은 일일까? 내가 너무 늦게 찾아온 욕망에 흔들리고 있는 건 아닐까? 머리로는 수없이 다그쳤지만 몸은 이미 민호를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뒤 약속한 날보다 조금 일찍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복도를 걸어가던 순간 스튜디오 문 앞에서 낯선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민호가 다른 여회원의 자세를 교정해주고 있었던 겁니다. 그녀는 제 또래로 보이는 여성이었고 그의 손길은 너무도 자연스러웠습니다. 허리를 감싸며 귓가에 무언가 속삭이고 그녀는 웃음을 터뜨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 나는 특별한 게 아니었구나. 내가 느꼈던 모든 설렘, 유일하다고 믿었던 감정이 사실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흘러가는 서비스였던 걸까요? 급히 몸을 숨기고 들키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발걸음을 돌려 나오는 동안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허무함, 분노, 그리고 무엇보다도 치명적인 질투가 저를 집어삼켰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머릿속에서는 그 장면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민호가 그녀의 어깨를 붙잡고 웃던 모습, 낮은 목소리로 속삭이던 순간. 그래, 나도 그냥 수많은 회원 중 하나였던 거야. 내가 특별하다고 착각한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은 여전히 그를 향했습니다. 아무리 배신감을 느껴도 몸은 그 손길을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설령 여러 명 중 하나라 해도 그 순간만큼은 나만의 사람이길 바라는 이기적인 욕망이 끌어올랐습니다. 다음 주 결국 저는 다시 요가센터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민호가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오늘은 늦은 저녁 시간에 오세요. 그땐 회원들이 다 빠지고 우리 둘만 있을 수 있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가슴이 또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방금까지 그를 원망했는데 우리 둘만이라는 말에 모든 분노가 녹아내렸습니다. 나는 여전히 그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결국 민호가 말한 대로 늦은 저녁 요가 센터를 다시 찾았습니다. 센터 문을 열었을 때 프런트에 있던 직원은 이미 퇴근 준비를 하고 있었고 공간은 고요했습니다. 민호 강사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그 말에 심장이 쿵 내려앉는 동시에 다시 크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복도를 따라 들어가니 그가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우리 둘뿐이에요. 방해받지 않을 겁니다. 그의 말에 저는 숨을 고르려 했지만 떨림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안내받은 방은 평소보다 넓고 조명이 은은히 낮춰져 있었습니다. 커튼이 쳐져 있어 바깥 기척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그 안에는 우리 둘만이 존재하는 듯 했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매트에 누우니 그는 제 곁으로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충분해요. 아주 천천히 깊이 해드릴게요. 그 순간 이미 제 몸과 마음은 모두 무너져 있었습니다. 민호의 손길은 어깨에서 시작해 점점 등 전체를 타고 내려갔습니다. 허리, 골반, 그리고 엉덩이까지. 이번에는 수건조차 거의 다 내려 제 살결에 직접 닿았습니다. 아. 저도 모르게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손길은 점점 더 대담해졌고 허벅지 안쪽을 따라 천천히 움직이며 결국 그곳 가까이까지 다가갔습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다리를 조금 벌리고 말았죠. 그 순간 그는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원하세요? 그 말은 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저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고 얼굴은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길이 결국 제 깊은 곳까지 닿았을 때 저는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감각 속에 몸을 떨며 목소리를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좋아요, 제발. 그 소리에 그는 더욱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저를 흔들었습니다. 잠시 후 그는 제 얼굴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당신은 아름다워요. 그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제 영혼 깊숙한 곳을 건드리는 고백처럼 들렸습니다. 눈물이 고여 흐를 뻔했지만 저는 눈을 감고 그 순간에 몸을 맡겼습니다. 그날 밤 이후 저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민호의 손길과 목소리, 그 뜨거운 순간들이 온몸에 새겨져 마치 불이 꺼지지 않는 듯 했죠. 밤마다 눈을 감으면 그 장면들이 되살아났고 가슴은 설렘과 두려움 사이에서 계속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오래가지 않아 균열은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센터에 평소보다 일찍 도착했을 때 복도 끝에서 민호가 또 다른 여회원과 다정하게 웃으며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녀의 어깨 위에 가볍게 올려진 그의 손, 귓가에 속삭이는 듯한 자세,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웃음. 순간 제 가슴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나는 특별한 게 아니었구나. 그의 손길, 그의 미소, 그의 낮은 목소리. 내가 온전히 나만을 위한 것이라 믿었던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른 이에게도 똑같이 주어지고 있었던 거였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눈물이 흘렀습니다. 분노, 서운함, 허무함이 한꺼번에 몰려왔지만 그 안에는 여전히 미친 듯한 그리움도 함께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보고 싶다. 다시 그의 손길을 느끼고 싶다. 며칠 후 민호는 결국 저를 찾아왔습니다. 요가 수업을 마친 뒤 사람들의 시선이 사라지자 그는 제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왜 연락을 안 받으셨어요? 혹시 제가 뭘 잘못했나요? 저는 차갑게 대답했죠. 저 다 봤어요. 다른 분이랑 같이 있는 거. 그는 순간 말을 잇지 못하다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오해하신 거예요. 그분은 그냥 오래 다니시는 회원이에요. 당신은 달라요. 달라요? 뭐가요? 결국 저는 그냥 회원 중 하나잖아요. 그 질문에 그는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제 손을 붙잡았습니다. 아니에요. 당신을 좋아합니다. 정말로. 그의 눈빛은 진심처럼 보였지만 저는 여전히 흔들렸습니다. 증명해 보세요. 제가 특별하다는 걸. 그 순간 그는 제 손을 이끌며 말했습니다. 그럼 같이 가요. 제 집으로. 그날 밤 저는 그의 작은 원룸 같은 집에 들어섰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방은 예상외로 따뜻했습니다. 그는 제 앞에 앉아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처음 봤을 때부터 당신은 다른 분들과 달랐습니다. 당신을 만질 때마다 일이 아니라 그냥 제가 행복했어요. 그 말에 결국 제 마음의 벽이 무너졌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처음으로 서로의 모든 걸 나눴습니다. 그의 손길은 더 이상 단순한 교정이 아니었고 그의 눈빛은 단순한 친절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정말 오랜만에 여자라는 존재로 사랑받는 느낌을 전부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아침이 되자 현실이 저를 덮쳤습니다. 거울 속에는 아직 붉게 남은 흔적들이 보였고 침대 위에는 저보다 훨씬 젊은 남자가 여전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차갑게 식으며 생각이 몰려왔습니다. 이 관계가 과연 지속될 수 있을까? 나이, 상황 모든 게 다르잖아. 저는 조용히 옷을 입고 짧은 메모만 남겼습니다. 어젯밤 고마웠어요. 하지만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문을 닫고 나왔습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후 그는 몇 번이고 연락을 했습니다. 다시 보고 싶다. 왜 떠났냐? 그러나 저는 끝내 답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소문을 들었습니다. 민호는 더 이상 그 센터에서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어딘가로 떠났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 마음은 허전함과 안도감이 동시에 몰려왔습니다. 몇 달 후 저는 결국 부산을 떠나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지금은 작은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밤이 깊어지면 그때의 기억이 불현듯 찾아옵니다. 민호의 따뜻한 손길, 부드러운 목소리, 그리고 마지막 밤의 뜨거운 순간까지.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짧았지만 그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뜨겁고도 아름다운 시간이었으니까요. 사랑에는 나이가 없지만 현실에는 분명히 나이가 있었습니다.
상황도 한계도 있었죠. 그럼에도 저는 믿습니다. 그 순간의 사랑만큼은 진짜였다고. 그리고 지금도 마음 한편에서 조용히 빌고 있습니다. 어딘가에서 그가 행복하길. 혹여 그에게도 제가 단순한 회원이 아닌 특별한 사람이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니까요.